함께 말씀 봅니다. 새벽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요나서 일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바다가 점점 흉용한지라 무리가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하니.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이 시간 우리가 어떻게 할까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요나와 함께 배를 탄 사람들은 이제 폭풍의 원인도 찾았습니다. 왜 이렇게 된 것인지, 우리들의 어떤 상황, 우리들의 삶의 상태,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이 있을지 그런 상황에 대한 분석도 마친 것 같아요. 그런데 바다는 점점 더 흉흉하여졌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문제들은 잠잠해지지가 않죠. 아무것도 나아진 것이 없었습니다. 더욱 급박해지고 두려워졌을 뿐이죠. 선원들이 요나에게 다시금 질문합니다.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하여야 바다가 우리를 위하여 잔잔하겠느냐? 처음에 폭풍을 대면하고 그 폭풍 안에서 원인을 찾고자 할 때 사람들은 요나에게 관심이 많았습니다. 요나에게 집중했습니다. 근데 이제는 자신들에게 그 모든 관심이 모여졌습니다. 어, 살아야 되기 때문이죠. 누군가에 대한 간단한 가십거리나 뭐 어떤 소문을 듣는다, 또 그리고 나서 흩어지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디로 갈 수도 없고 피할 수도 없고 죽음을 대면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폭풍이 더욱 심해지자 선원들의 유일한 관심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구조를 받을 수 있냐 하는 것이었고 그것을 요나에게서 찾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가운데서 하나님께 먹을 것을 조금 달라고, 고기를 달라고, 물 좀 달라고, 도적들로부터 우리를 지켜달라고 그런 말하는 부르짖음, 또 그 간절한 마음 가운데서 오는 한탄과 또 변질되어서 원망으로 가는 모든 감정들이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절망에 가까워졌을 때 우리에게는 간절하게 모든 인생에는 구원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도움이 필요합니다. 진정으로 자신들의 인생을 구원해줄 무언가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간절히 부르짖게 되기까지는 여호와께로부터 강한 비바람이 있어야 합니다. 자기들이 믿는 신들에게 기도하고 배 물건을 바다로 내어 던져버리고 유능한 선장으로 인정받았던 그들이 가지고 있던 노하우와 기술과 경력과 경험은 지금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들도 저와 여러분도 인생에 찾아오게 되는 그 폭풍을 뚫을 수 있는 것들도 견딜 수 있는 것들도 있지만 오늘 본문에 나타난 것은 결코 벗어날 수도 없고 뚫을 수도 없는 강한 것이죠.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이 폭풍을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삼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갑자기 동풍이 불었다가 아니라 바람의 이유, 그 큰 바람의 원인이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를 알려주죠. 여호와께서 내리셨다라는 분명한 목적과 의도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부르짖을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들의 인생의 바다를, 마음의 바다를 격동시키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간절한 부르짖음의 자리에 우리가 빨리 가게 될수록 우리는 더 빨리 구원의 방법에 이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견딜만하고 살만하고 괜찮으면 우리는 적당히 기도하고 적당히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일들이 지나가기 때문에 큰 간절함이 우리 안에 사실은 없을 거예요. 그러나 더 간절한 부르짖음을 할 수밖에 없는 인생의 자리, 위기의 상황이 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을 더 빨리 사모하고 부르짖고 찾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한편으로는 자기들 살겠다고 요나에게 우리가 너를 어떻게 할까라는 이 질문이 이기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모든 인생에게 너무도 당연한 것입니다. 그리고 선원들의 질문은 그들을 구원으로 이끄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사실 이 선원들은 요나에게 물었지만 성경적인 입장에서 본다면 하나님에게 묻는 질문과 같은 것이거든요. 왜냐하면 그들이 믿는 신은 따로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히 부르짖을 수 없고, 어쩌면 우리들의 죄 때문에 이 폭풍이 왔고, 또 그 하나님께 간구하기 위하여서는 그 하나님을 믿는 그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보낸 이 폭풍을 이 사람을 통하여 우리가 답을 구할 수 있겠구나 라는 그런 마음에서 나온 것이죠. 요나에게 너를 어떻게 할까라는 이 질문이 그들을 구원으로 이끄는 언어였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오순절에 모여있는 많은 사람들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마음이 괴로워졌어요. 설교를 듣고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에게 묻습니다. 그들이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그러니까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했죠. 이 설교를 듣고 삼천 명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바울도 전도 여행 중 감옥에 있을 때 지진이 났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있는 모든 죄수들의 묵혀져 있던 모든 족쇄가 풀려버리고, 또 그렇게 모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알고 감옥을 지키는 간수가 자결을 하려고 하죠.
그때 바울이 그를 멈춥니다. 너의 몸을 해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다. 그러자 간수가 묻습니다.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바울이 대답하죠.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렇게 절망 속에서 부르짖을 때, 그렇게 구원에 이르게 되었을 때 그들의 인생의 폭풍이 멈췄습니다. 그들의 삶에 불어왔고 그들을 두렵게 하고 있고 그들을 둘러싸고 있던 폭풍이 잔잔해졌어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그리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현실을 폭풍 속에서 발견하게 될 때에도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하나님께 여전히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계속해서 영광 돌리십시오. 우리가 포기할 수밖에 없을 때에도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좌절과 낙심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할까라는 이 부르짖음이 나온다면 바로 그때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할 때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 때입니다. 진정 하나님을 유일한 구원자로 인정할 수밖에 없는 때입니다. 그러니까 감사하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도 고난이 없으면 좋은데 고난 없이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의 유일하신 구원자이십니다. 능력이시고 우리들의 피할 바위가 되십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고난이 있어야 간절해집니다. 어려움이 있어야 부르짖습니다. 고난과 어려움을 맞이하는 것보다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맞이할 수 있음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해답이 되신 것처럼 또 다른 모든 인생의 문제에 대해서도 예수님께서 답이 되심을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분의 이름을 오늘도 열심히 부르십시오. 온 마음을 다해 부르짖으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응답하십니다. 시편 백이십 편 일 절 말씀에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외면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기다리시는 분이 되실지라도 그분은 결코 우리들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어, 저와 여러분의 고난은, 우리의 절망과 부르짖음은 우리를 모든 문제의 답이 되시고 구원이 되시는 예수님께 가까이 가게 합니다.
때로는 믿음 없는 자들에게도 그렇게 가까이 구원자가 하나님이심을 바라보게 되는 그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믿음 없는 자들에게도 그렇게 역사하신다면 믿는 우리들에게는 고난이 왔을 때 이 고난을 대하는 그 자세가 하나님에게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라는 이 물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들에게 구원을 가까이 하게 하죠. 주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주님 제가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주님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계속해서 주님께 물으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하고 구원과 가까워지게 하고 소망과 가까워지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그분만 의지하고 그분께 묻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삶의 많은 절망과 좌절 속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 답을 찾지 못하고 답도 없는 허공을 향하여 한탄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우리의 답이 되시는 분은 예수님이심을 알게 하셨으니 모든 문제를 대할 때 우리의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다른 이름 찾지 않고 다른 방법 찾지 않고 주님을 향하게 하시고 주님과 가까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삶의 우선순위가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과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우리의 도움이시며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확실히 믿기를 원합니다.
아멘.
삶으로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소망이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